이게 무슨 소리야? 또 졌어! 이제 나의 전멸을 했다고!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
또 져, 또 져, 또 져, 또 져, 또 졌어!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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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무슨 소리?
태자마마는 어깨에 화살이 박혀 큰 부상을 입었사옵니다.
우상! 전멸을 해! 두 차례 군사가 죽었는데 그까지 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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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살 한 대 맞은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해? 이게 뭐가 그렇게 대단해? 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는가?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
또 져, 또 져, 또 져, 또 져, 또 졌어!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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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! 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는가? 이제 나에 다 죽었다는구만. 그러고도 지들만 살아있다는 게 지들만!